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사심을 듬뿍 담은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바로바로 요즘 정말 인기 많은 춘식이 쉐이커를 만들어 봤어요. 엄청 귀엽죠? 처음엔 이게 고양이라고 했는데 볼수록 중독되는 귀여움이더라고요. 전에 만들었던 라이언이랑 같이 두니까 두 배로 귀엽죠? 흔들면 차락차락 소리까지 나는 귀여운 춘식이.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동그란 모양의 쉐이커 몰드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안에 다양한 파츠를 채우고 싶어서 깊이가 깊은 쪼마 쉐이커 몰드로 가져왔어요. 다섯 시간 정도 지나면 완전 경화되는 크리스탈 레진으로 작업해볼게요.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부피 비율로 계량해서 투명해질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진한 노란색을 표현할 수 있는 불투명 조색제를 사용할게요. 레진을 몰드에 채울 때 레진과 레진이 만나는 지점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기포가 생겨요. 그 부분은 꼭 꼬지로 긁어서 기포를 제거해주세요. 귀 부분은 어떤 사이즈가 어울릴지 몰라서 여러가지 사이즈의 반구를 일단 만들어 볼게요. 춘식이 이모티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이모티콘의 표정을 만들 건데요. 피모로 춘식이의 이목구비를 만들어줄 거예요. 딱딱한 피모가 말랑해질 때까지 충분히 반죽해준 다음에 사용해주세요. 저는 좀 입체적인 느낌으로 만들고 싶어서 피모를 사용했는데요. 피모가 없으신 분들에겐 아크릴 물감, 필름 인쇄, 에이포 용지 인쇄 등 여러가지 대체 방법이 있어요. 빨간색으로는 입을 만들어줄게요. 검정색은 얇게 밀어서 수염과 두턱 라인, 그리고 눈을 만들어줄게요.
붙이고 보니 머리 비율에 비해서 흰색 부분이 좀 커 보여서 작게 다시 만들었어요. 다 됐으면 잘 떼어내서 백이십 도 오븐에 삼십 분 정도 구워서 딱딱하게 만들어줄게요. 춘식이의 눈, 코, 입이 잘 구워질 동안 쉐이커 안에 내용물을 채워줄게요. 틀 색깔과 크게 다르지 않은 비슷한 색상들의 파츠들로 채워줬어요. 쉐이커용 필름지를 틀 크기에 맞게 자르고 틀에 코팅제나 레진을 골고루 바르고 필름을 얹어서 램프에 경화시켜줄게요. 필름지 위에 유브이 레진을 바르고 파츠나 스티커를 넣어서 램프에 경화시킬게요. 뒤집어서 뒷면에도 레진을 바르고 잘 구워진 춘식이의 눈, 코, 입을 붙여줄게요. 유브이 레진을 핑크색으로 조색해서 춘식이의 포인트, 발그레한 홍조도 표현해볼게요. 피모에 코팅제까지 발라서 램프에 경화해줄게요. 귀는 세 가지 중에 고민하다가 가성비 반구 몰드의 가장 작은 반구로 정했어요. 레진으로 적절한 위치에 귀를 붙여주면 완성이에요.
짜잔! 너무너무 귀엽게 완성되었어요. 근데 귀를 마지막에 붙였더니 중심 위치를 잘못 잡아서 글자가 삐뚤어졌어요. 여러분은 앞면 뒷면을 꾸미기 전에 꼭 귀를 먼저 붙이고 작업해주세요. 오늘은 귀여운 동글동글 춘식이 쉐이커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